부츠의 텅이라고 생각하면 돼. 부츠의 텅. 알겠지? 그래서 여기서
그치. 한별아, 걔는 무슨 죄? 야, 무슨 죄야? 얘 왜, 얘랑 왜 이래? 왜 싸워? 점프해서 방향 바꾸기. 아우. <laughs> 돌아서 뒤로 돌아. 그냥 그대로 나가. 절로 나가. 아니, 아니, 아니야.
이러면 한 턴이 끝이야. 이해됐어?
거기서 놓으면서 반대 맞지? 어, 그대로 가. 그 다음에 다시 돌아서, 어, 맞아, 맞아. 그거야. 어, 그게 S야. 다시 앞으로 해서 돌고, 그치. 쭉 가서 다시 반대로. 어, 나이스. 가다가 돌려. <laughs> 아, 조심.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들어가면 턴. 그대로 나가. 그대로 나가서 반대로 턴. 거기서 스톱. 스톱, 스톱, 스톱.
Run Kids Activity School.